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다라들을 비교 분석합니다. 접이식, 대형, 세차용 다라의 특징을 살펴보고 각 제품의 장단점을 꼼꼼하게 리뷰합니다. 어떤 다라가 당신에게 최적의 선택일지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접이식 욕실용 실리콘 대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중형 사이즈의 실용성까지 갖춘 이 제품, 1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욕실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네이쳐리빙 대형 대야로 편안함을 더하세요. 넉넉한 사이즈의 민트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된 공간 연출, 실용적인 쓰임새는 물론 6,900원의 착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지오리빙 만능 타원 다라이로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넉넉한 사이즈로 김장, 목욕, 활어 보관까지 다재다능하게 활용 가능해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다라이를 21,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블랙 컬러의 월드크린 플렌티 18L 세차 버킷을 6,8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세차를 더욱 편리하게 해줄 거예요. 깔끔한 세차를 위한 최고의 선택. 1위입니다. 국내 제작 KSY 타원형대야, 넉넉한 크기로 실용성을 높였어요. 튼튼하고 믿을 수 있는 품질의 대야를 22,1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